안녕하세요. 이제 디데이 한 14일 남았죠? 63빌딩 파빌리온에서 임산부들 그 63%나 할인해주는 그런 혜택이 있거든요. 임신 전에 꼭 한번 누려보자 했었는데 계속 바빠서 못 가다가 오늘 시간이 좀 남아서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 그럼 다녀올게요.
아, 여기는 아무것도 없구나.
뭐가 더 인기 많은지 물어보자.
준호나 윤이랑 두 개를 사.
그래, 하나씩 사볼까 그러면?
어, 어, 어.
좋아.
애가 있었어.
응. 아, 너무 뻔하다.
응.
어.
오, 달팽이도 하나 먹어볼래.
그렇지. 나 하나 가져갈래.
어. 이거 괜찮은 거야?
어. 많이 먹어. 카페 오면 이거 먹을 수 있었어. 옆접시 도전. 여긴 처음 와보는데 진짜 괜찮다. 여기 스프 나온대.
맛있어.
응.
두 장이야? <laughs> 아쉽지만. 에이, 둘 다 아쉽지만이야. 감사합니다. 맛있어. 감동이에요.
봅시다.
시작해봅시다.
시작해봅시다.
이거 사시미부터 한번 먹어볼래.
좋아. 맛있어? 맛있다.
진짜 신선하다, 이거.
음,
아니, 먹어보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배가 따라줄까 모르겠네.
맞아. 음,
아예 자기 저쪽 구경도 못 갔지.
음,
똥비 많이 먹어요.
음. 다행이다.
여기 와플 맛집이네. 와플 너무 맛있는데?
다행이다.
맛있어.
잘 모르지.
만족. 엄청 배불러. 오랜만에 찍어보는 오늘의 택배입니다. 육아를 먼저 시작한 친구가 다시 육아를 한다면 꼭 살 거라고 하면서 보내준 선물이에요. 짠! 이렇게 생겼는데 휴대용 침대처럼 사용을 할 수도 있으면서 이렇게 메모리 폼을 넣으면 얘가 이렇게 높아져서 아이 역류를 방지할 수 있는 역류 방지 쿠션으로 사용이 가능한가 봐요. 되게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아요. 고마워! 짜잔! 있어도 있어도 더 필요하다는 버즈 손수건이랑 얘는 엠보 손수건. 제가 저번에 양을 넉넉하게 안 샀잖아요. 정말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고 그랬거든요. 이렇게 또 주시니까 너무 감사하네요. 열심히 또 빨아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또다시 생긴 손수건 빨래지옥. 내가 제일 늦게 왔네? 어머! 감사해요.
아, 찍고 있는 거야?
어머, 어머, 어머. 귀엽다.
귀엽지?
어머.
이거 12month네.
귀여워.
귀엽지? 너무 귀엽지 않아?
진짜 귀여워.
너무 웃기다.
열어볼래.
엘리가 저렇게 배가 볼록 나와 있는 것도 왜 이렇게 웃기냐?
아, 진짜?
웃겨.
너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나면은 더 못 돌아다녀.
그러니까 그렇다면서요. 근데 언니 이제 약간 5분 대기조야. 이제 2주 남았잖아.
아니, 돌아다니라 그랬는데? 아니, 애가 내려와야 된다고. 왜 그랬어?
오늘은 38주를 맞이해서 정기검진을 왔어요. 오늘 유독 대기가 길 예정입니다. 아직도 안 내려왔어요?
여기 여기 그래서 좀 더 내려와야 돼요.
아,
조금 더 아기도 내려와야 제대로 진통이 와요.
네.
2.97? 다리는 길어요.
2.97이요? 아, 그 정도면 자연분만.
괜찮아. 엄마 골반이 그렇게 나쁜 게 아니니까. 그래서 아기 낳는 거는 큰 문제 없을 것 같아.
네. <laughs> 제니 선물! <laughs> 이걸 또 한참 전에 사놨어?
이거 한 1월에 산 거 같은데?
아, 진짜?
어.
너무 귀여워. 야, 귀여워. 고마워, 언니. 언니 비상금에서 <laughs> 나온 거지? <laughs> 감사합니다.
자, 이거는
어머, 감사해요. 이걸 주러 또 굳이 굳이 일하는 날 여기까지 오셨어요.
굳이 굳이 만나야겠다고.
주연이 이모가 주셨어요. <laughs> 어머, 미쳤다. 너무 이뻐, 언니.
입혀야겠네. 어, 점프수트.
여름에 외출할 때 이것만 입혀야겠다.
어, 입어도 돼. 어, 어, 어.
고마워, 언니. 잘 쓸게요.
어. 근데 너는 살이 별로 안 쪘다.
살이 한 9kg 쪘어.
아, 얼마 안 쪘네.
총 한 9kg 정도 찐 것 같아. 나 만두전골 너무 먹고 싶었잖아.
먹어봐.
실감이 안 나.
걱정되는 거 없어?
걱정은 좀 되긴 되지. 조리원에서 나오고 혼자가 되었을 때 그게 제일 걱정인데.
어, 이제 혼자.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그 전까지 내가.
맛있다. 너무 맛있어.
음.
이제 본격적으로 옷을 빨 예정이에요. 얘네를 다 빨아야 될 때입니다. 화이팅! <laughs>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응.
안녕하세요. 오늘은 쫑비가 39주 39주를 맞이해서 마지막이길 바라는 정기검진에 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 내에 그냥 나왔으면 좋겠어.
음,
아기가 밑으로 내려와야지 출산을 할 수가 있대요. 그래서 걷기 아니면 짐볼 운동 이런 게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아침에는 주로 짐볼 운동을 하고 있고 저녁에는 이제 산책을 좀 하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 하는 운동량이 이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서 조금 조금씩 더 늘려볼 계획입니다. 오늘 몇 킬로일지가 제일 궁금해.
3.1 조금 안 될 것 같아.
진짜.
한참 위에 있는데요, 얘는.
운동을 얼마나 해야 돼요?
운동은 딱 정해진 건 없어요. 그래서 그냥 최대한 많이 움직이는 게 제일 좋기는 해요. 집에서도 뭐 짐볼이나 뭐 오리걸음처럼 이렇게 약간 쪼그리고 앉는 자세가 압력이 많이 가서 애기 잘 내려오니까 일단 애기는 3kg?
3kg요? 아.
3kg 좀 넘었어요. 일단은 애기가 별로 큰 애는 아니니까 일주일은 더 지켜보는데 다음 주에도 계속 소식이 없으면 유도분만 날짜를 좀 잡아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걸어야 돼.
어,
진짜 짐볼이 천장 뚫을 때까지 해야 되나 봐.
어.
이거 집에 있었는데? 좀 미리 사놨어. 아, 뭐야, 뭐부터 풀어? 애기 거부터 봐야겠다.
현서 것도 들어있어.
아, <laughs> 귀엽다.
이쁘네. 근데 엄청 커 보이는데?
귀여워. 야, 헐, 진짜 귀엽다. 헐, 언니 thank you.
그래, 야, 너무, 아, 이거 사장 너무 비싼 거 사줬는데요?
아니, 꼭, 왠지 꼭 입히고 싶었어.
그러니까. 아니, 내 것까지 사다니, 진짜 이거. 야, 형부가 줬어요. 오, 이런 거 없는데.
약간 커플룩 애기랑.
애기랑,
나 이런 스카프 없어. 이런 뿌띠 스카프.
아, 그래?
와, 오빠
스카프
이쁘다.
고마워요. 와, 이거 진짜 잘 맬 것 같아.
아, 그래도 첫애기랑.
그래.
아, 그래? 잘 될 것 같아?
응, 응.
다행이다.
어, 잘할 시, 시, 시. 아니, 근데 진짜로 낫긴 낫구나.
거의 12시간 이상 고생한 거야.
아유, 얼마나 힘들었을까. 근데 대단하다. 그래도 둘 다 건강하게
그래서 자연분만 했어.
태어났으니 다행이지. 야, 또 엄청 또 얘기 듣고 너 겁먹겠다. 어? 드셔보세요.
맹. 김치 맛이 좀 날걸?
응, 맵네.
응, 맛있어. 여기 이것 때문에 유명하잖아.
음.
응, 바토스 진짜 오랜만이다.
나 옛날에 이태원에서 한번 가고,
이태원에선 누구랑 갔어?
몰라. 기억이 안 나.
안녕하세요. 드디어 출산 가방을 다 샀습니다. 가방이 너무 과한 거 아닌가? 다 찰까 했는데 진짜 꽉 찼어요. 이게 출산 가방 리스트라는 게 유튜브, 블로그, 카페 이런 데 보면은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공통된 것도 있고 어떤 데선 추천을 하는데 어떤 데선 굳이 가져갈 필요 없다 뭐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가지고 갈 수 있는 거는 가지고 가보고 필요 없으면은 그냥 가지고 오면 되겠지라는 심정으로 쌀 수 있는 거는 웬만한 거는 다 싼 것 같아요. 오늘 출산 가방 어떤 거 쌌는지 보여드리고 조리원에 가서 이게 진짜로 필요했는지 안 필요했는지 후기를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기용품들 먼저 좀 볼게요. 저희 병원에서는 속싸개, 배냇저고리를 주신다고 하셨고, 그래서 아기께 생각보다 그렇게 많진 않은데 손수건 같은 경우는 7장 정도 준비를 했고, 엄마들도 여기 스카프를 해줘야 된대요. 근데 저는 스카프가 이런 면으로 된 게 없어서 그냥 애기 손수건 <laughs> 두르고 있을 예정이거든요. 그 다음에 병원 퇴원하고 조리원 퇴소할 때 필요한 겉싸개. 저는 이거는 왈라부 거 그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배냇저고리랑 속싸개 뭐 이런 것들 다 주신다고 했지만 그래도 혹시 몰라서 모자랑 양말이 필요하다 해서 모자랑 양말을 넣었는데, 원래 제가 챙겨놓은 모자는 이 아이인데 제 친구가 선물로 이런 아이도 보냈어요. 이 사진 찍을 때 혹시 <laughs> 예쁘게 찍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laughs> 한번 같이 좀 넣어봤습니다. 이런 것도 사진용으로 한번 씌워볼까 해서 넣어봤어요. 애기 거는 이 정도고, 그 다음은 이제 제 거 위주로 보여드릴게요. 우선 이렇게 타월, 요 임산부용 레깅스 얇은 거 2개랑 네일을 또 챙겨오라고 하더라고요. 긴팔이랑 민소매랑 하나씩 챙겼습니다. 그리고 또 속옷 보여드리는 김에, 그냥 이건 좀 민망하지만 <laughs> 속옷도 브라 2장, 팬티 여러 장 해서 좀 여러 개 챙겼고요. 빨래를 다 그냥 해다 주시는데 이 빨래망도 하나 챙겼고요. 진짜 이것도 혹시 몰라서 <laughs> 모유 저장팩. 그 다음에 얘네들은 수유 패드, 그 다음에 생리대 같은 거 좀 넉넉히 챙겼어요. 양말. 수면 양말을 많이 챙긴다고 하는데 저는 집에서도 사실 수면 양말은 잘 안 신거든요. 땀 차는 게 너무 싫어서. 그래서 그냥 진짜 잘 늘어나는 이 응봇 양말이랑 <laughs> 이거는 제가 그냥 길 가다 산 건데 남자 걸로 여기 발목 압박 안 되는 그런 양말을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했고, 필수죠. 마스크. 얘는 혹시 진통 오거나 할 때 되게 춥고 막 이럴 수 있대요. 그래서 혹시 몰라서 이 손난로를 하나 챙겨봤어요. 그리고 또 필수적으로 챙기는 이 손목 보호대, 그리고 이 텀블러랑 구부러지는 빨대, 물티슈도 필요하다 해서 물티슈랑 이런 그냥 티슈, 그리고 알콜스왑, 그 다음에 슬리퍼. 푹신푹신하고 사이즈가 큰 넉넉한 슬리퍼가 좋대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다이소에서 하나 샀습니다. <laughs> 그 다음은 이제 세면도구랑 간단한 스킨케어. 스킨케어 제품은 진짜 정말 간단하게 챙겼어요. 어차피 거기서는 화장을 할 일이 전혀 없을 것 같고 샘플로 일부러 챙겼거든요. 그래서 요거 하나랑, 그리고 또 아이크림은 바르겠지 싶어서 아이크림, 그리고 선블럭, 또 제가 사랑하는 포레오. <laughs> 포레오 마스크팩. 약들을 또 챙겨가야 돼요. 제가 평상시에 먹는 비타민이랑 유산균, 연고들, 비판텐이랑 요건 수유크림이거든요. 그리고 응봇 세면도구. <laughs> 제가 이거를 직접 진짜 병원이랑 조리원을 사용을 해보고 어떤 게 진짜로 필요했고 어떤 거 진짜 쓸모없다, 이거를 제가 이 후기랑 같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육아 선배 친구가 딸이 돌이 좀 지났는데 돌 전에 입을 만한 것들 택배를 보내준 것 같아요. 한번 뜯어볼게요. 플라워 스카프 손수건? 반부 손수건인가 봐요. 액세서리, 긴팔 7부, 반팔 민소매 수트, 반팔 민소매 상하의. 이거는 뭔가 세트인가 봐요. 이렇게나 많이 보내줬어요. 와, 옷 걱정은 없겠어요. 하나야 고마워. 우리는 오늘도 산책을 나왔습니다.
오늘도
정비야, 내려가라. 내가 원하는 건 하나야.
뭐
진통 먼저 오길. 선진통 후 양수.
선진통 후양수 좋다.
아기가 먼저 좀 많이 내려와서 병원에 갔으면 좋겠어.
그럴 거야.
제이미 언니 출산한 거 듣고 무서워졌어.
무서워할 거 없어. 괜찮을 거야.
계단 운동으로 마무리를 합시다.
할머니 고쟁이 바지. 쫑쫑. <laughs>
<laughs> 제발 아무 탈 없이 나오기를. 형형.
준비를 내리기 위한 우리들의
노력.
노력.
자,
임산부의 하드 트레이닝.
임산부 남편의 하루 종일.
<laughs> 너무 하드해요.